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중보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시며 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 일터와 지역사회와 또 국가를 지켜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해서 계속해서 많은 어려움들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는 그러한 교우들이 없게 하시고 또 그런 이웃들이 없게 하시고 또 코로나19를 막아내기 위해서 최일선에서 정말 사투하고 있는 그러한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의 모든 관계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그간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삼손의 이야기에 뒤이어 나오는 기록으로 한 개인의 타락과 한 가정, 한 지파의 타락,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타락이라고 하는 큰 흐름 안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삼손 한 개인이 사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자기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는 그러한 타락상이 사사기에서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적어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사로 세워진 사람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앞서서 살펴보았던 처음에 등장하는 사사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았었는데 뒤로 가면서 나오는 사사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그런 모습, 하나님 앞에 사사가 한 개인이 타락하게 되고 그것이 가족의 타락과 가정의 타락으로 나타나고 그것이 집안의 타락이 되더니 가문의 타락이 되더니 그것이 한 지파의 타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지파의 타락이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타락이 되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하나님 곁에서 떠나가는 이야기들이 바로 사사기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삼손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한다면 삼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실인이었습니다. 구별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즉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가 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였을지라도 한 개인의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고 하나님의 섭리가 굴곡지게 됨을 보여주고 있는 예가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단지파의 이야기도 그러합니다. 삼손의 타락처럼 단지파도 마찬가지로 자기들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벌이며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가 아니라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자기들 수월하게, 자기들 편하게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하기 편한 대로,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뜻을 따라가고 있는, 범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타락은 결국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타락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사사기에 나오는 중요한 사이클이 있어요. 순환이 있어요. 즉 이스라엘이 타락하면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타민족이나 어려운 환경에 붙이셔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서서 회개하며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신다고 하는 이러한 큰 순환, 반복, 이 사이클과 함께 이러한 범죄가 이제는 한 개인에게서 한 지파로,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 민족 전체로 확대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사사기 18장에서 우리에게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사기를 읽을 때에 정말 타산지석의 눈으로, 반면교사의 눈으로 사사기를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본문은 한 사람의 중요성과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할 필요성이 왜 우리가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 아니라 할지라도 나 한 사람의 순종과 나 한 사람의 바르게 세워짐이 중요한지를 우리 함께 보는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한 집안 한 집안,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본받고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서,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민족 전체로, 사회 전체로, 국가 전체로 확대되어서 죄가 그렇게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렇게 확장될 수 있는 그러한 출발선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발견하고 깨닫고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우리들이 발견하고 깨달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단 지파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점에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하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게 좋은 얘기가 아닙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표현 가운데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는 이 말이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범죄했다는 얘기예요. 개인이 되었던, 가정이 되었던, 한 지파가 되었던, 그래서 범죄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단 지파도 몇 가지 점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처신하고 그렇게 살면서 타락한 지파가 되는 그런 본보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 네 가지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단지파 사람들은 그들이 본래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던, 하나님이 점령하라고 그들에게 허락하신 할당된 땅에 정착하지 못하고, 즉 아모리 족속의 땅을 빼앗아가지고 거기에 정착해라 그랬는데 아모리 족속에게 반대로 밀려서 산지로 쫓겨나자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명을 포기하고 다른 대안으로 대체될 지역을 찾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이거 이거 해야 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는데 그거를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니까 내가 뭔가 하기는 할 거야 하면서 그거는 내려놓고 내가 하기 쉬운 다른 걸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사사기 18장 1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게 아니라 명령을 이행하지 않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사사기 1장 34절, 아주 맨 앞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 사사기 1장 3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지 못하도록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라는 기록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모리와 싸워가지고 이겨내면은, 아모리와 싸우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겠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지 못하고 아모리 족속과 싸움을 피하면서 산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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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가서 골짜기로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바로 단지파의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단지파는 여전히 아모리 족속을 몰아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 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18장 2절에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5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어디로 가냐면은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에 유숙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 지파는 남의 집에 가 있는 거예요. 남의 땅에 가 있는 거예요. 본문에 보니까 분명히 에브라임 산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에브라임 산지는 단 지파에게 허락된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 땅은 이미 에브라임 지파에게 허락하신 땅이었고 에브라임 지파가 점령한 땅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아모리 족속의 땅에서 너희의 분깃을 찾으라 그랬는데 아모리 족속에게는 몰려가지고 그곳에서는 자기들이 거할 거주지를 찾지 아니하고 남의 땅에 가가지고 지금 거기에서 그 근처에 혹시 에브라임 지파가 점령은 했지만 에브라임 지파가 손대지 않은 다른 땅이 있나 하고 지금 남의 집 땅에 들어가가지고 남의 지파 땅에 들어가가지고 땅을 알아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단지파의 모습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명으로 주신 아모리 족속의 땅을 차지하라고 하는 그 뜻을 스스로 견고히 하여 그렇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걸 아예 포기하고 이미 다른 지파가 점령해서 그래서 다른 지파가 살고 있는 땅 중에 자기들이 손쉽게 차지할 땅이 있나 없나 그거를 알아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단지파의 이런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명령을 내리시거나 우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거나 말씀을 주실 때 그거를 내 식으로 바꿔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나 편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 편하게. 그러니까 땅을 점령하라 하는 그것만 기억하는 거예요. 아모리 땅은 잊어버리고 아모리 땅은 점령하기 힘드니까 아모리 땅은 내려놓고 이미 남이 점령해가지고 정리가 된 땅이라 할지라도 땅을 점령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그것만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단지파는. 하나님의 말씀을 임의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임의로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단지파의 정탐꾼들은 에브라임 산지를 지나가다가 유다에서 온 레위 제사장을 만나게 되는데, 이 레위 제사장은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자신의 생계를 꾸리는, 즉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됨이 없는 상태에서 빈 형식적인 제의만 하는 엉터리 제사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엉터리 제사장이 해주는 자기 귀에 그럴듯하게 들리는 그 말을 그 엉터리 제사장에게 구하여 가지고 그 말을 하나님의 신탁이라고 여기고 이 정탐꾼들이 자기들의 정탐 행위를 계속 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사장이 엉터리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제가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는 게 앞장에서 어제 우리가 함께 보는 내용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엉터리 제사장과 미가와의 만남. 어제 이 엉터리 제사장이, 레위 사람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개인 제사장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그 엉터리 제사장과 단지파 정탐꾼과의 만남. 나중에 이 엉터리 제사장이 미가를 따를 거냐 단지파 전체의 제사장이 될 거냐 하는 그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지파가 미가에게서 이 제사장을 뺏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기의 마음에 드는, 자기들의 귀에 솔깃하게 설교해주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자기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거짓 신탁을 해주는 이 엉터리 제사장을 미가로부터 그나마 뺏어가는 거예요. 단지파가. 이런 타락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타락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 맘대로 이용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사사시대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레위인조차도 하나님 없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지 아니하고 신탁, 하나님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함이 없는, 하나님 없는 말이 권위를 갖게 된다면은 이것처럼 심각한 영적 타락은 없는 거예요. 세 번째, 단지파의 정탐꾼은 레위인의 하나님 없는 신탁을 받은 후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북쪽에 멀리 떨어져 있어서 고립되어 있고 성곽 자체도 없는, 경계 자체가 아예 없는 라이스라고 하는 마을을 찾아내게 됩니다. 문제는 이 마을이 여호와께서 점령하라 라고 명령한 지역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단지파에게 준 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단지파에게 준 땅은 여기에 따로 있는데 단지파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점령하라고 준 이 땅을 버려두고 딴 데 가가지고 엄한 사람들, 평화롭게 사는 사람들을 지금 침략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점령하라고 명령한 지역은 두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하나는 아모리 족속이 있는 땅이고 또 하나는 거기에 시돈 사람이 포함이 돼야 돼요. 시돈 사람이 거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라이스가 시돈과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는 것을 사사기 기록자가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본문 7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7절의 말씀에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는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라이스에 사는 사람들은, 라이스 주민들은, 거주민들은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한 것으로 보였을 뿐이고 그들이 시돈 사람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시돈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라이스 사람들은 시돈 사람들과 거리적으로도 멀리 떨어져 있는 시돈 사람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돈에 있는 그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라이스 거주민이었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단지파는 지금 시돈 사람을 멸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시돈 사람이 아닌 라이스 사람을 단지파의 이 5명의 정탐꾼들은 그들을 마치 시돈 사람처럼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이에 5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보고 시돈 사람으로 덮어 씌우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역사 안에서 이런 일을 사실은 많이 봤어요. 국가적으로 아주 심각하고 어려운 위기가 발생하면 꼭 등장하는 게 간첩 사건이에요. 과거에 그랬어요. 과거에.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한 20, 30년 전만 해도. 근데 나중에 이게 밝혀진 다음에 보면 간첩이 아닌 걸 간첩이라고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간첩과 연관된 사람들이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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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정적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나쁜 짓이지요. 못된 짓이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벼락 맞을 짓이지요. 근데 지금 단지파 사람들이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멀쩡하게 살아가고 있는 라이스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의 사는 모습이 그 시돈 사람들 그 사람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아? 그렇게 자기들이 분명히 시돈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라이스 사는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라든가 그들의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이거 시돈 사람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람들 물리치고 이 사람들이 사는 땅을 우리가 차지하고 이 사람들의 재산을 우리가 뺏으면 돼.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짓을. 그래서 사사기를 기록한 기록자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기를 이 라이스 사람들은 시돈과 거리가 먼 곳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고 시돈과는 상종을 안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뒷부분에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단지파가 잘못 짚고 있다, 아니 의도적으로 잘못 짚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독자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단지파의 마지막 네 번째 타락상은 이런 겁니다. 단지파의 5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라이스에 관해서 보고를 하자 단지파는 그 보고를 그대로 받아들여 라이스를 침략합니다. 600명의 군대를, 무장한 군대를 보내서 라이스 마을을 쑥대밭을 만듭니다. 단지파의 이와 같은 행동, 이와 같은 확신과 그에 따르는 행동은 신앙에 의지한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침략하기 쉬운 상대를 만났다는 데에 이들의 판단의 결정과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의 모든 것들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침략하기 쉬운 상대를 만났다. 만약에 믿음에 근거한 것이라면 아모리 족속과 싸웠어야죠. 그들이 아무리 강력해도 하나님이 단지파를 도우실 거라는 것을 믿고 아모리 족속과 싸워야죠. 근데 자기들의 눈에 보기에 아모리 족속이 강하니까 아모리 족속은 피하고, 자기들의 눈에 보기에 라이스 사람들이 침략하기 쉬우니까 하나님이 라이스 사람을 침공하라고 하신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들이 분배받은 땅이 아니에요. 이미 에브라임 지파의 산지에서부터 북쪽으로도 올라가는 곳이니까 자기들이 받은 곳하고는 다른 곳이란 말이죠. 그런데 거기를 침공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앞에 놓여있는 일이 힘든 일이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불순종하다가 자기 보기에 쉬운 일 같으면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 임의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판단하고 결정하여 실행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놓고 남이 물어보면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진짜 내로남불이 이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파는 유다에서 온 레위 사람을 만나 자신들의 마음에 맞는 신탁을 얻어내고 그 신탁을 바탕으로 해서 라이스라고 하는 침략하기 쉬운 지역을 찾아내어서 침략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들 눈에 쉬워 보이고 그들 소견에 좋은 대로 라이스 지역을 침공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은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과 마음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뜻은 쉽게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못 들은 척합니다.
설교자의 입장에서 누구 들으라고 하는 설교는 아니래도, 아, 오늘은 이 설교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면서 통회하고 자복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단위에 서서 설교할 때 보면은요, 눈 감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듣고 딴짓하고 있는 분들 계셔요. 도리도리 하거나 아니면 아예 졸면서 끄떡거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나 듣기 좋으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찔림을 받고, 찔림 정도가 아니라 책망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왜? 내 생각하고 다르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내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 하라고 해요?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내 사정과 형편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나에게 그렇게 얘기하실 때에는, 아, 내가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힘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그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뜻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사정과 형편이 이렇다, 내 지금 기분이, 내 정서가 이렇다 해서 내가 마땅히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외면해버려요. 못 들은 척 해버려요. 그럼 단지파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자기 소견에 맞는 하나님의 신탁이 아닌 사람의 신탁을 더 기쁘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대신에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라고 미화시키고 합리화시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 앞에서 타락이고 범법이요 범죄입니다. 이러한 타락이 개인에서 집단으로 그리고 전체로 확대되고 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지금 우리의 자신의 모습은 어떠하냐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삼손과 같은 교만과 어리석음, 단지파와 같은 불순종과 자기 합리화가 있는 것은 아닌지요? 믿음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정과 집안, 가문을 잘 지키며 우리 일터와 우리 사회와 국가를 잘 지켜나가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먼저 나라고 하는 한 개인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생각, 바른 마음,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세움받고 그러한 존재와 정체성을 회복하고 거기에 부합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